봄동은 봄에 먹는 건데 요새는 사시사철 다 나오지만 생야채를 먹어야 되는 경우라서 식초에 한 5분 정도 담궜다가 여러 번 깨끗이 헹군 다음에 이제 이렇게 깨끗이 씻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배에 들어가고, 근데 이거는 먼저 밑작업을 해야 되는 게 무를 가늘지 않게 채 썰어서, 채 썬다는 것보다는 약간 이제 도톰하게, 이거 따로 씻지 않고 국물만 짝 하는 거라서 소금으로 약간 간절여 놓겠습니다. 찹쌀풀을 끓이는 게, 왜 찹쌀풀을 안 끓이지 하니까 봄에 먹는 김치는 겨우 내 먹었던 거에 비해서 약간 텁텁한 맛을 좀 줄이기 위해서 사과를 갈아 넣어도 괜찮아요. 상큼하니 괜찮은데 저는 좀 단맛도 있고 좀 시원하라고 배를 갈도록 하겠습니다. 양에 비해서 지금 요거는 4스푼 넣겠습니다. 딱 하나, 둘, 셋, 넷, 두, 그리고 하나, 둘, 또 갈아 넣은 생강, 그 다음에 마늘, 고춧가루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물기가 없었는데 벌써 물기가 나오기 시작하지. 이거 봐. 아까 무에 물이 하나, 여기 물이 없는 걸 했는데 벌써 숨 죽어서. 왜 이 국물은 혹시나 국물이 이게 싱거울 때 이 국물 넣으려고 국물은 그냥 모으겠습니다. 이제 봄동을 넣어서 일도 아닙니다. 김치가 왜 좀 생생한 배추를 먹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입춘이 지나고 이렇게 봄종이 나잖아. 이러면은 사람들한테 이제 부족했던 비타민 C도 먹고 생걸로 해서 샐러드도 해 먹고 하는데, 봄동이 지금 먹기가 딱 좋은 철이라서. 자, 먹어봐. 오, 아삭아삭 소리 난다. 어떤 것 같아? 안 짜지?
앉아, 앉아, 앉아.
안 짜지?